육십 대부 산삼비 보물섬 육십 대부입니다. 산삼비 보물섬 십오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정의당 대표 여영국입니다. 네, 도지사 출마해서 인사드립니다. 예, 예. 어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또 이제 다 모인다 해서 인사드렸습니다. 아, 그래. 안녕하세요. 선생님 안녕하세요. 아이고, 뭐 찍고 계신다. 여영국입니다. 네. 네.
나이스!
나이스! 와, 저거 봐라.
일반부 다사돌, 일반부 다사돌 일 코트로 속히 출전 바랍니다. 사십 대부입니다. 사십 대부입니다. 그 창군비 김해 한일, 그 창군비 김해 한일 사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.
어, 십이 포트 있는데. 아.
육십 대 오비 족구에 육십 대 오비 족구에 십팔 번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. 육십 대 오비 족구에 십팔 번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.
처음에는 못 쳤어. 영감 들어가.
예, 금일 중식은 열한 시 십오 분부터, 예, 열한 시 십오 분부터 중식이 가능합니다. 예, 운동장에 들어온 입구에 보면, 예, 식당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예.
결국 판 뺐어. 구경해서 동안은 안, 안 되겠던가 봐.
아,
김해 히트 트리플 U 오십 대 부입니다. 김해 히트 트리플 U 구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. 다이노스 B 간대부 다이노스 B 동수 에프씨 A 간대부입니다. 다이노스 B 동수 에프씨 A 십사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.
아, 예. 정정하고 경남자고 거창고등부 경남자고 팔, 팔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.
야, 망고가 비아그라 수박 옷을.
일단 어려운 종목 때 감사한 마음으로 주시라. 언제입니까? 말씀하이소.
수박을 어떻게 구매합니까, 형님? 얼마 사라고? 사람이 절세 보내.
오십 대부
올라가야 됩니다.
일반부 통영거북선 B 포맨, 통영거북선 B 포맨 삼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.
아, 저 삼 대 사인데 십오 대 사.
오십 대부 거제시 회실.
이거 다 어디 갔어요?